안녕하십니까. 요즘 축산농가에 핫한 장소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나이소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이소 기자? 네, 저는 지금 축산농가의 최신 트렌드 로봇 착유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젖소들이 직접 찾아와 자동으로 착유를 하는 곳인데요. 마침 착유실로 들어가는 젖소를 만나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착유실에 들어가야 돼서 바쁜데 무슨 일이시죠? 착유실에는 왜 들어가시는 겁니까? 거기 들어가면 로봇이 알아서 세척하고 착유를 해주니까 얼마나 편하대요. 게다가 원유를 분석해서 건강도 체크하고 맞춤 간식도 준다니까요. 오, 그럼 이제 사람이 없어도 젖을 짤 수 있다는 거군요. 예전처럼 사람이 매일 힘들게 짜줄 필요도 없어요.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면서 지가 원할 때마다 착유하니까요. 제가 워치를 차고 있는 것처럼 젖소도 건강을 체크해주는 장비가 있다면서요? 지는 이렇게 목걸이 형태로 착용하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몸이 좋지 않으면 기계가 감지해서 알림을 보내줘요. 와, 진짜 최첨단 시스템이네요. 요즘 젖소들은 참 편하게 사는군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제 좀 가볼게요. 착유하라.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최근 개발된 국산 로봇 착유기가 축산농가에 보급되어 생산성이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해진 축산기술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이소 기자였습니다.